아롱아롱 파랑하랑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다성의 한정 캐스터 무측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당나라 이 대 황제 당태종의 후궁이었으나 당태종 사후 그의 아들인 고종의 첩이 된 인물로 나라의 실권을 쥐고 고종까지 죽자 국호를 주로 바꾸고 스스로 황제 자리에 잠시 올라간 인물입니다.
くつろぐ皇帝の姿を見せてやろう。
후궁의 카리스마 여름 이엑스, 아군 전체의 공격력과 버스터 성능을 최대 십오 퍼센트씩, 엠피 획득량을 최대 이십 퍼센트 세 턴씩 상승시킵니다. 후궁 시절 당태종을 넘어 많은 사람들의 인심을 장악한 그녀의 매력으로 여제 카리스마에 내포된 것이지만 수영복 연기가 되어 당시의 연령에 가까워지며 직접적으로 발휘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うむ、呼んでみただけじゃ。
무시성의 가희 A는 적 전체의 차지를 한 칸 감소, 아군 전체의 사령 특공을 최대 삼십 퍼센트 세 턴간 부여하고 엠피를 최대 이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무라는 이름의 여자가 당을 멸해 천하를 얻으리라 라는 예언이 있었지만 결국 당태종이 이로 인해 유능한 장수까지 죽이며 그녀를 가까이 두었고 그 결과 당나라를 파멸시키게 만든 그녀의 숙명을 나타내는 스킬로서 수영복 연기에서는 다음 스킬에 의해 부분적으로 변질이 보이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チリンチリン。
황제도술 이엑스는 적 전체의 사령에 스턴 한 턴 부여 후 아군 전체의 에이치피를 최대 삼천 회복과 약화 상태 해제를 부여합니다. 과거 도술을 배웠지만 사령을 막지 못했던 기억만을 봉인하여 떠올리게 된 도술을 황제 특권을 활용하여 사령에 특화된 오리지널 도술로서 특히 강시를 다루는 데 특화되어 있다고 합니다. 클래스 스킬은 진지작성 A, 자신의 아츠 성능을 십 퍼센트 상승, 도구작성 A로 자신의 약화 부여 성공률을 십 퍼센트 상승, 천승의 의지 이엑스로 자신에게 정신 이상 무효 상태를 부여합니다. 보구는 오너라 홍리 강시단, 라이라이 홍리 강시즈로 자신의 보구 위력을 오버차지에 따라 한 턴간 상승 후 적 전체의 사령 특성을 세 턴간 부여, 강력한 인속성 적의 백오십 퍼센트의 특공 공격을 한 뒤 방어력을 세 턴간 이십 퍼센트 다운시킵니다. 황제 도술로 자신의 사역마와도 같은 혹리들을 부적으로 강시화시킨 뒤 평범하게 걸을 수 있지만 일부러 강시처럼 뛰게 하여 공격하는 보구로서 혹리뿐만 아니라 부적으로 상대도 어느 정도 강시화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성능에 대한 평가로는 오랜만에 등장한 전체 공격의 버스터 캐스터로 딜과 힐과 서포트까지 다양하게 사용이 가능한 서브 딜러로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특공의 대상인 사령을 보구에서 먼저 부여하고 딜이 들어가기에 특공 딜에 대한 부분도 상당히 유리한 서번트이면서 공격력과 버스터, 특공까지 위력이 충분한 동시에 정신 약화 무효를 클래스 스킬로 가져있으며 아군 전체의 약화 해제를 지녀 정신 약화로 행동을 봉인하는 고난이도에서 서브 딜러로 활약할 수가 있습니다. 추가로 신성과 사령 특공을 지닌 랜서 스카사의 서브 딜러로서도 충분히 좋은데 신성 적에게 사령 속성을 걸어 이중에 특공을 걸 수 있어 상당한 데미지를 뽑아줄 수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버스터 시스템을 쓰기 어렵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속성은 인, 질서, 악, 여성, 왕, 여름 모드이며 재림 재료는 캐스터의 피스와 모뉴먼트, 고스트 랜턴, 추억의 소라 껍데기, 고담고곡, 한고령을 사용. 스킬 강화 재료는 캐스터의 휘석, 마석, 비석의 추억의 소라 껍데기, 고스트 랜턴, 호문클루스 베이비, 한고령을 사용. Append 스킬 재료는 휘석, 마석, 비석의 영원결빙, 무자의 사슬, 고담고곡, 잊을 수 없는 재를 사용합니다. 인연예장은 황제도사의 여름휴가로 아군 전체에 사령 특공을 십오 퍼센트 부여하고 엠피 획득량 십 퍼센트 상승을 시킵니다. 당나라 후궁이자 아무 권력도 없는 상태에서 주나라를 건국한 여왕이자 밀고 등을 이용한 공포정치를 시행하였으며 그로 인해 많은 원한을 사 여러 저주를 받기도 합니다. 타입문에서는 후궁이 되기 전에 도술을 배운 이력이 있었지만 통하지 않아 서번트가 되었을 때 관련 스킬이 봉인되었으나 룬의 마술에 의해 일부 기억을 봉인하여 스킬을 해금, 더해서 황제 특권을 활용하여 귀신과 저주 등 사령에 특화된 도술을 사용할 수 있게 되며 사형마인 혹리들도 강시로 만들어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캐스터 클래스가 되면서 전성기 시절에 가까운 육체로 성장하기도 하였으며 귀신에 대해서는 더 이상 겁을 먹지 않지만 어째서인지 고양이는 여전히 무서워하고 있습니다.
天に帰しこ、地に帰さずの白。紳士の府にて、我がしもべとなれ。来来、国立キョンシーズ。救急如律令じゃ。